씨입니다. 네, 어서 오십시오. 어, 머리를 짧게 자르셨네요. 네, 일단 자리에서요. 포토타임을 잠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좌측 먼저 보시고요. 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유아인 씨가 과거 출연하셨던 드라마 밀회에 최태민과 정유라 캐릭터 이름이 지금 좀 물의를 빚고 있는 이름들과 똑같다라는 예, 내용이 많이 돌았는데 그걸 접하셨을 때 혹시 어떤 기분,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뭔가 뭔가 느낌이 드셨을 거 아니에요?
에? 노코멘트 하셔도 됩니다.
많은 분들이 그러셨던 것처럼 저도 신기했고요. 오늘은 청룡영화상 핸드프린팅 행사장이니까 맞는 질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네, 국내외적으로 되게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저도 함부로 융성이란 말도 못합니다. 예, 문화에 대해서 나름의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해와 아량을 좀 베풀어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차후에 좀 시간이 지난 뒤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코너가 되면 그때 가서 네, 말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